창세기 2장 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 가운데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2장 17절에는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십니다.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결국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의 열매를 먹고 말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했던 육체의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눈이 밝아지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죽음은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죽음이었습니다. 밝아지다의 히브리어 파카흐, 열다, 눈을 뜨다라는 뜻입니다. 즉 그들의 눈이 사물을 제대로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세상을 보게 된 것이죠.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눈이 밝아지면서 자기들의 벌거벗은 몸을 부끄러워하며 무화과나무 잎으로 인류 최초의 치마를 만들어 입습니다. 그들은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무엇인가가 크게 잘못됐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인식하고 어린아이들처럼 숨습니다. 죄는 학습의 결과라고도 하지만 죄는 인간의 본능이라는 것을 아담과 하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9절에 부르다와 이르시되 이 단어를 꼭 주목하세요. 먼저 아담을 통해 하나님 최초의 부르심이 등장합니다. 히브리어로 카라, 부르다, 선포하다, 초대하다라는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말씀에서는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시고 아담의 이름을 부르면서 말을 걸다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확실한 건 단호하고 분명한 목소리로 아담을 부르는 상황이지만 화를 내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르시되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르시되의 히브리어는 아마르, 일반적인 대화를 가리키나 더 나아가 묻다, 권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앞서 부르다, 카라는 아담의 잘못된 행위에 대해 엄격하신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는 표현이라면 이르다, 아마르는 연약하여 죄를 지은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드러내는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화가 난 말투로 아담을 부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 단호하지만 이런 부드러운 말투에 가깝지 않았을까요? 저는 이 내용의 의미를 깊게 묵상하며 알게 되었던 청년의 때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화를 내며 아담을 불렀던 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언제부터 어디서부터 잘못됐었던 것일까요? 왜 저는 이 장면을 화를 내는 하나님으로 평생 오해하고 살았을까요? 여러분들 중에도 저처럼 이런 오해를 가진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요? 저에게 있어서 창세기 처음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에 대한 긍정적 인식의 전환이 성경을 대하는 마음과 태도, 그리고 성경적 가치관에 관련된 모든 것에 매우 긍정적인 변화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첫 단추를 끼우기 전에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어찌 보면 창세기가 우리의 첫 단추가 될 수 있습니다. 불순종한 아담을 따뜻하게 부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날 우리에게 부르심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깊게 묵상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담을 부르시던 하나님을 우리는 오해했습니다. 부르심은 하나님의 깊은 사랑의 표현입니다.